칼 바르트의 인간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드러나는 인간 존재의 의미. 일 점 서론. 칼 바르트는 이십 세기 신학의 거장으로 그의 신학은 인간론을 포함한 다양한 분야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바르트의 인간론은 그의 전체 신학 체계 속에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특히 그의 말씀신학과 계약신학의 영향을 강하게 받습니다. 바르트는 인간을 단순히 자연적인 존재나 종교적인 존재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존재하는 역동적인 존재로 이해합니다. 이 점 인간 존재의 근본적 특징, 하나님과의 관계. 바르트에 따르면 인간 존재의 근본적 특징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습니다. 인간은 창조됨으로써 하나님과의 피조물적 관계에 놓여 있으며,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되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 회복됩니다. 바르트는 이러한 관계를 계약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합니다. 인간은 하나님과의 계약 속에서 자신의 존재 의미를 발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삼 점 인간 존재의 역동성, 죄와 은혜의 갈등. 바르트는 인간 존재를 죄와 은혜의 갈등 속에서 드러나는 역동적인 과정으로 이해합니다. 인간은 죄로 인해 타락하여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떨어져 있으며 스스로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을 통해 인간에게 은혜를 베풀고 구원을 선물합니다. 인간은 믿음으로써 이 은혜를 받아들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 점 인간 존재의 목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 바르트는 인간 존재의 목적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으로 제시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능력과 재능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해야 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갈 때 진정한 삶의 의미를 발견하고 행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 점 바르트 인간론의 비판적 평가. 바르트의 인간론은 인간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이해한다는 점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인간 존재의 역동성과 목적을 명확하게 제시함으로써 기독교적 인간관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그러나 바르트의 인간론은 인간의 사회적, 정치적, 문화적 측면을 충분히 고려하지 못했다는 비판도 받습니다. 육 점 결론. 칼 바르트의 인간론은 인간 존재의 근본적 의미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찾는 신학적 인간론입니다. 바르트의 인간론은 인간 존재의 역동성과 목적을 명확하게 제시함으로써 기독교적 인간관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